안녕하세요, 클로입니다. 저희는 지금 파리에서 오늘 영국으로 돌아가는 날이고요. 원하는 아이템들을 지금 다 거의 득템을 한 상황이라서 짜잔! 요 아페쎄 매장에 보고 이 색깔이 너무 이뻐서 1초의 고민도 없이 샀던 그 색인데 보여드릴게요. 크로스백에 충실한 딱 쉐입이고요. 우리 보통 많이 하시는 기본 딱 그 크로스백이고 정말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 딱 이렇게 깔끔해요. 그리고 가격은 300 몇 유로였는데 내부에는 그냥 딱 깔끔해요. 아무것도 이 칸이나 이런 건 없고 딱 뒤에 이렇게 그냥 한 칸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그래서 아페쎄에서 뭐 옷도 있고 하지만 저는 요거 득템기 처음으로 구매한 아페쎄 그 크로스백입니다. 이것도 프랑스 브랜드죠. 가격 메리트를 당연히 아줌마니까 가격 메리트를 좀 보는데 몇 가지 이제 그런 아이템들이 30% 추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리의 그 프랑스 브랜드에다가 30% 추가까지 하면은 그 이득. 자, 우선은 이 짜잔. 제가 이 티, 원래 이게 후드티나 이런 맨투맨 티를 제가 잘 안 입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아이유가 뭐 아이유랑 나이가 많이 차이 나지만 아이유가 후드, 롱 후드를 이 마랑 적혀 있는 이 티셔츠를 공항 패션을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귀엽다. 그래서 <laughs> 요거는 후드는 없어서 너무 과한 영 패션 아니지만은 적당하게 반바지랑 입어도 깔끔하고, 저는 이제 색깔이 다른 컬러도 있고 뭐 겨자색 등등 있었는데 그레이 맨투티는 뭐 언제든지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좋은 점이 뭐냐면 왜 메르스 갔을 때 그 에코백 가격이 되게 비쌌거든요. 30 몇 유로였거든요. 근데 아페쎄에서도 이렇게 에코백을 얻은 상황에서 마랑을 가도 이렇게 에코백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왠지 공짜로 받는 그런 가방 기분? 근데 너무 편한 거예요. 자, 뭐 또 살까요? 파리 오신 분들이 꼭 저희 그릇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는 벨라티 항상 이게 일요일에 문을 닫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토요일 날 문 닫기 직전에 이제 저희가 가서, 참고로 영국에서 그릇을 생산하는 이 대표가 가서 내가 그릇이 뭐 살 게 있겠나 하면서 들어갔는데, 자, 뭘 샀을까요? 지금 유로스타 타고 저희가 짐을 싸야 되는데 요걸 포장을 풀기는 지금 바로, 그래서 영국 가서 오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신랑이 생각이 나서 샀어요. 저희 윌리엄이 제일 좋아하는 밀키블루 울롱티고, 이거는 사주면은 바로바로 뭐 몇 주가 몇 마리야. 거의 뭐 한두 주 만에 거의 다 먹어버리는 윌리엄이 너무 좋아하는 마리아쥬프레르의 밀키블루. 그 다음에 여기는 윌리엄이 요리를 좋아하는데 요즘 요리 잘 안 해요. 근데 하지만 바게트를 그냥 찍어만 먹는데도 이 향이 입을 가득하게 할 수 있는 그 트러플 오일이고 가격은 40, 50유로. 그리고 트러플 캔디, 그리고 캐슈넛 입에 먹는 순간 트러플 향이 확 올라오는 캐슈넛. 하나는 시아버지, 하나는 또 윌리엄. 근데 제가 외국 여행 가서 윌리엄 선물을 하나도 안 사오는데 이번에 진짜 그득하게 샀네. 자, 이거는 balsamic vinegar. 이것도 같이 트러플.
서서히 이제 다가오나요? 이제 우리가 원하는 저의 첫 샤넬도 파리 깜봉에서 샀었어요. 그래서 그 기억이 아직까지 좀 오래 가는데, 우선은 이제 샤넬 깜봉 매장에 가면은 이제 화이트 박스와 화이트 쇼핑백 준다. 이거는 only 깜봉 매장에서만 그렇게 한다. 역시 본점은 틀리게 영국에서 없었던 제품도 쉽게 제가 만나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한 개를 고를 수가 없어서 두 개를 그냥 다 샀는데, 뭐 개수가 제한이 있긴 한데 정말 lucky하게 제 계정으로 이 두 제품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클러치부터 열어보겠습니다. 박스고요. 참 이 열대 기분이란. 열까요? 짜란! <laughs> 클러치예요. 한국에서 이거 너무 귀한 거라고 들었고, 저도 영국에서는 민트 컬러는 봤고 화이트 컬러는 봤는데 이 블랙 캐비어는 못 봤거든요. 요거는 샴페인 골드예요. 처음에 은장인 줄 알았는데 이게 샴페인 골드예요. 그리고 이 캐비어 블랙으로 이 클러치가 많이 보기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그날 매장에 있었거든요. 뒷면에 이렇게 포켓 있고, 뒷면 안에 클러치 이렇게 들어가고, 들었을 때 사이즈를 또 비교를 해드릴게요. 사이즈가 어느 정도라지? 이제 이렇게 사이즈. 이거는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 시크하게 또 클러치 하나. 보통 O케이스라고 그 flat한 거 많이들 한국에서 하시는데, 저는 요거는 좀 더 뭔가 더 우아한 느낌? less casual한 느낌? <laughs> 이쁘죠? 자, 두 번째. 자, 깜봉에서 받은 우리 샤넬 저희 baby 또 소개드릴게요. 자, 샬라. 네, 이 효과음. 짠. 딱 감이 잡히신가요? 근데 이거 제가 과연 잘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짜잔, 보여드릴게요. 뉴 미니입니다. 뉴 미니 정말 구하기 어렵고요. 특히 블랙. 뉴 미니 블랙은 저희 샤넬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갖고 싶어하는, 한국에서 클래식 medium도 보통 waiting 한다고 해도 석 달씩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뉴 미니는 진짜 구하기 어렵다고 들었어요. 이것도 캐비어가 있으면 좋을 건데, 캐비어라고 하면은 그 오돌도돌하고 스크래치 강한 그 가죽인데, lambskin은 부드럽고 스크래치에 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부드럽지만 사실 샤넬 클래식 백을 제일 아름답게 표현해주는 가죽이 lambskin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lambskin을 제가 항상 손톱이 길잖아요. 이거 스크래치 난리 날 것 같은데. 근데 lambskin을 제가 사면서 야, 캐비어 없냐 하니까 캐비어가 discontinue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안 나온다고 하는데 과연 더 안 나오는 건지 그냥 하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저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따단. 우리 그게 본점에 있었다는 거. 이뻐요. 체인 넣을 때 잘 넣으셔야 돼요. 체인 잘못 넣으면 뒤에 다 눌려요. 가죽 한번 눌리면 돌아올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스크래치가 자잘한 스크래치 났을 때는 담당자가 하는 말이 크림으로 살살살 문질러주면은 다시 소생할 수도 있다. 근데 다이아몬드 반지라든지 그런 샤프한 거에 한번 긁히면 그냥 가는 건가요? 가시는 거죠. 그냥 소생 불가능하세요. 가격은 자, 유로고 클러치가 2350 그리고 뉴미니가 3050유로였어요. 2등으로 들어간 적도 있거든요. 2등으로 1등으로 들어간다고 가방을 다 주는 건 아니에요. 1등이도 문제 상관없어요. 저희는 이제 50분 10명이 넘었지만은 기다렸다가 들어갔단 말이지. 들어갔는데 앞에 9명 정도가 있대. 가방을 원하면은 가방 원하니? 무슨 가방 원하니? 버킨 켈리? 오케이. 이름을 웨이팅을 해주고 내 번호를 남기면 이제 문자를 주는 거예요. 그냥 하염없이 앉아서 기다리는 게 아니고 세브르 매장에서 뭐 카페에서 우리가 이제 커피도 마시고 이제 구경도 하고 하다가 이제 문자가 오는 거예요. 너 가방 순서 됐어. 그리고 너 담당자가 기다리고 있어. 내려오라고. 가방 그 레더 섹션 코너에. 그래서 내려갔는데 그때가 저희가 한 50명 있었다고 생각했는데도 그게 뭐 같이 온 사람들이 많으니까 앞에 9명 그리고 그냥 한 30분 정도 기다렸나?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갔는데 이제 담당자가 이제 딱 왔어요. 와가지고 여러 가지를 물어요. 너 뭐 원하니? 솔직하게 말하면 돼요. 보통은 아 그냥 뭐 보러 왔는데 스카프나 뭐 이런 거 보다가 뭐 아 그 뭐 이제 가방 좀 봐도 돼 이렇게 안 해도 되고 다이렉트로 그냥 나 버킨 켈리 갖고 싶다 말을 하면 되는데 대부분 거기서 그냥 한 방에 결정이 내요. 갈 때 최대한의 에르메스 장착을 좀 해서 나 너희의 충성 고객이다. 나는 뭐 네가 팔고 싶어 하는 거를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자세가 되어 있다 하는 걸 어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날 갖는 이제 <laughs> 그 모습이 또 사진으로 되고 같이 올라갈 건데, 자, 나는 아주 에르메스 friendly 한 customer야. 이거 보여주고 나서 너 어떤 그 컬러로 가방을 원하니? 막 묻는 거라. 그때 내가 또 설레발도도 하잖아요. 가방 주려는갑다. 가죽 원하니? 어떤 색깔 원하니? blah blah blah. 금장 원하니? 은장 원하니? 하면 보통 아 나는 괜찮아. 나는 옵션이 열려 있어. 이렇게 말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딱 하는 말이 그거예요. 너 가방 사면 지갑도 살 거야? 묻는 거예요. 그 말은 되게 희망적인 말인 거예요. 가방이랑 매치되는 그런 지갑을 사고 싶어. 를 말을 던져 대시는 거예요. 나 가방만 받고 가방만 받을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자, 지갑을 나는 살 수 있다 하는 옵션을 확 열어주고 그러면 걔가 가벼운 발걸음으로 stockroom으로 가는 거예요. 그때 저는 느낌이 주는가 긴가 민가. 왜냐면 얘네들이 항상 연기를 한단 말이지. 항상 가방 찾으러 갔다가 oh sorry, 뭐 we don't have store 뭐 이딴 소리 하는 거야. 그러면 아, 진짜 기분이 나빠요. 진짜 기분이 훅 가라앉는 거야. 갑자기 나쁘고 저기 main section에 가서 소파에 가서 앉아있으라 하는 거야. 근데 어? 하는 거야. 그 main section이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비밀의 룸 옆이에요. 그래서 우리 앉아있는데 oh my, 진짜 이번에 기대를 안 했는데 어머. 자, 잔잔바리 사는 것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방 사시면 트윌리는 사는 거는 예의. 예의, 트윌리 사드려야 돼요. 제가 왜 트윌리나 등등 이런 소품을 사야 되는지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충분히 수긍을 가실 거예요. 자, 가방만 받고 가방만 사시려고 하면은 그거는 보통은 가방 받으려면 엄청나게 솔직히 많이 사셔야 한다는 거. 하지만 가방을 사셨을 때는 트윌리 사줘야 되는 건 그건 예의, 매너. 자, 제가 트윌리가 옛날에 가방에 했는데 전 최근에 목에도 많이 해요. 트윌리 목에도 이뻐요. 컬러, 특히 마지막 여기 팁에 있는 이 컬러가 중요해요. 가방을 매실 때. 자, 여기 제가 트윌리 샀고, 그 다음에 참 그걸 교육을 트레이닝을 받는지 마지막에 다 제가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산 다음에 계산하기 직전에도 자, 향수 이렇게 물어요. 아, 그냥 기분 좋으면 하나 사주면 돼. 그냥 향수 사서 선물하시는 사람 있으면 선물 해주면 선물할 사람 있잖아. 그러면 뭐 크리스마스는 뭐 누구든 저는 이제 버킨 켈리 받았을 때는 웬만하면 사줘라. 근데 버킨 켈리 안 받았으면 안 사도 돼. 근데 정말 기분 좋은 거. 제가 그 런던 매장에서 이거 못 봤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얘네들이 그 가죽이 파리 본점에서만 볼 수 있는 거라고 하는데 남은 가방 만들고 만든 남은 가죽을 얘네들이 이렇게 볼펜에 끼워 있더라고. 사실 그때 봤을 때. 그리고 계산할 때 그 볼펜에 이게 하나 꽂혀져 있는 거야. 이렇게 볼펜이 있으면 볼펜이 볼펜에 딱 꽂혀 있어. 너무 귀여워서 우리 어머 귀엽다 하니까 그 계산하시는 분이 줄까 하나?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어떤 거, 아유, 어떤 색깔 하냐, 어머, 어머, 아무거나, 아무거나 우리가 또 오돌방을 떨었지. 근데 그분께서 세 개를 가지고 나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를. Oh my God. 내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또 우리가 에르메스 세브르 매장에 souvenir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거를 볼펜에 꽂는 거 봤는데 이렇게 보니까 포장할 때도 이렇게 했는 거라. 근데 이걸 누구나 다 이렇게 해주는지는 모르겠는데 행운의 우리 복돼지. 자, 이 남은 짜투리 가죽으로 얘네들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만들어서 가방에 걸 수 있는 참을 얘네들이 만들어요. 잘라. 자, Petit H라고 이게 웹사이트에서 파는데 그 가죽 그 가방 만들고 남은 가죽을 만드는데 이게 가방 만들고 남은 가죽이라고 공짜는 아닙니다. 이걸 돈을 다 받고 팔아요. 가방에다가 이렇게 다는 참이에요. 토고 가죽으로 북청색, 이거는 이제 앱송 가죽으로 이제 라이트 블루예요. 처음에 가방 그 컬러하고 물을 때 그 에세이가 말했어요. 또 지갑 또 살 거야? 하면은 당연히 사야지. 근데 저희가 가방 샀다고 너무 좋아서 세브르 매장 입구에서 막 우리 호도방 떨면서 막 우리가 인스타 올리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한국 분께서 걸어오셨어요. 혹시 가방 사신 거예요? 가방 받으신 거예요? 제가 네. 근데 무슨 가방 받으셨어요? 제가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본인은 가방 못 받았대. 근데 가방이 없다고 했대. 버킨 켈리가 없다고 했대. 그분한테는. 근데 그분이 우리랑 비슷한 타이밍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가방 버킨 켈리가 없다고 했대요. 근데 지갑도 사야 되는 거예요? 묻는 거야. 내가 거기서 자기가 그 에르메스 켈리 가방 없다고 소리 하기 전에 지갑도 살 거야 물었는데 그분이 안 산다고 가방만 필요하다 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럴 경우는 저는 그래요. 이렇게 처음에 옵션을 줬을 때 저는 지갑을 살 자세가 되어 있다는 거를 확실하게 어필을 했고, 가방을 살 때는 좀 이런 거 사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버킨켈리를 한국은 더 어렵겠지만 영국 또한 가방 하나 받기 위해서 1년에 그것도 두 개를 줄똥말똥이지만 정말 단잠바리들 많이 사야 되는 거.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 이게 신발 잘 이제 인기 많은 그런 아이템들이 아니고 사람들이 별로 잘 안 사는 아이템들, 뭐 지갑부터 해서 신발 뭐 이제 뭐 등등등, 하물며 gold cutlery까지. 스테인리스 스틸 같은 걸 cutlery 말고 gold cutlery 사면은 진짜 정말 그들이 좋아해요. 주얼리 같은 거 좋아하고. 그녀가 이게 카드 지갑을 들고 나왔어요. 참 그래 착한지 장지갑 안 들고 나왔어. 카드 지갑을 보여주는 거야. 하면서 이 제 가방이랑 같은 색의 카드 지갑을 보여주는데 그건 별로 마음에 안 들더라고. 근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카드가 들어가고, 요즘엔 다 지폐 잘 현질 안 갖고 다니잖아. 그리고 여기는 똑딱이로 여기에 동전 안 넣고 카드 넣으셔도 되세요. 이렇게 색깔 너무 이쁜 겨자색. 참고로 이렇게 사셔도 한국이나 영국에서 이 가방을 하나 받기 위해서 그 투자해야 되는 돈에 비하면 이건 정말 약과다. 약과다. 옷 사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 저는 참고로 옷 산 적도 있어요. 어제 이 가방을 사놓고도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궁금하시죠? 근데 모르겠어. 한국 분들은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컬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첫 컬러가 오렌지였는데 그러고 나서 뭐 골드도 있고 했지만은, 자, 저는 이 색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죽은 제가 앱송 버킨은 처음이에요. 앱송이 조금 더 토고보다 벌써 보여줬네. <laughs> 뭐 나오네. 짜잔! 이쁜가요? 블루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니 이게 앱송이고요. 앱송이 그거 캐비어 같이 좀 스크래치도 강하고 이 블루와 이 실버 하드웨어가 너무 딱 떨어지고 이쁘고, 여름에 이제 청바지랑 화이트 셔츠 입고 나가면, 제가 오늘도 일부러 또 화이트 셔츠 입었어요. 너무 이쁠 것 같죠? 종류 달아도 되고 트윌리를 이렇게 살짝 요 느낌으로. 헉, 너무 색깔 잘 떨어진다, 그치? 그래서 요거를 열면은, 자, 신랑 또 몰랐는데 윌리엄 나 가방 받았어 했는데 아주 시크하게 가방 샀냐? 이러면서 뭐 내가 열심히 일해서 사는데 자기가 뭘 그러겠어. 자, <laughs> 뭐 저희 저 작은이라 그렇다. 이게 뭐냐면 가방이 솔직히 있고 없고를 떠나서 하나 가지면 또 두 개 가고 싶고, 있고 까만색 있으면 무슨 색깔 가고 싶고, 색깔이 하나 사고 나면 끝이 없어. 솔직히 말해서 한번 이 지옥에 빠져보신, <laughs> 개미 지옥에 빠져보신 분들 알겠지만, 그리고 그 챌린지 한번 튕길 때 그 기분이 너무 또 안 좋단 말이야. 그러면 또 이게 나 결국 하나 꼭 받아내겠다. 그 파리에서 받아낸 첫 가방이에요. 그래서 그 영국에서 받았을 때 그 기쁜 것도 틀린 것 같아요. 운도 많이 작용하고, 그리고 그때의 상황에 정말 잘 대처했을 때 그랩할 수 있는 그게 그 희열.
그렇기 때문에 파리에서 받았다는 거에 제가 좀 많이 좀 기뻐했던 순간이었습니다. 색깔 많이 이쁘나요? 이게 앱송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이게 이 앱송의 매력에 또 처음에 보통 토고를 많이 하시는데 앱송으로 하면은 이쁘다, 흐뭇하다. 자, 가격 보여드릴게요. 가격 제일 궁금하시죠? 가격 너무 궁금해요. 근데 살 때는 솔직히 말해서 가방 사러 오신 분들은 가격 대략 뭐 감을 잡고 오셨고, 한국보다 싸고 영국보다도 이게 유로기 때문에 가격이 좋다. 7,500유로고요. 영국에 내 생각에 한 7,000, 뭐 7, 800이었나? 파운드로. 하여튼 가격이 매년 변하니까 하여튼 파운드 가격보다 유로니까 가격은 좋다. 그리고 이 컬러 이름이 있는가 보다. 이거 Bleu de Note, 이게 프렌치라 가지고 30 버킨 있고요. 앱송. 그리고 트윌리 가격 62유로. 이 조각을 만들어서 200유로 받아먹는 거지. 자, 그리고 지갑이 1120이다. 자, 좀 많이 길어졌어요. 항상 하다 보면 길어지는데 이번에 하울 영상을 실감나게 하나 한번 담고 싶어서 파리 현장에서 호텔에서 나도 제가 영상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지켜봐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파리에서 끌로이였습니다. 아니, 이거를 내가 컨트롤 못하네. 너무 좋아서. 자, 우선은 이 좋은 팁들도 제가 지금 많이 있는데 따로 준비를 해볼게요. 버킨 켈리백을 받기 위한 그동안의 그런 일의 모욕담들은 또 따로 저희가 정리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